안녕하세요. 리뷰왕 민키튜브입니다. 오늘은 제 친구 결혼식이 있는 날입니다. 이 결혼식에 민키튜브 사회입니다. 제가 오늘 사회를 보기 때문에 일찍부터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준비한 이벤트가 빛이 나는 결혼식으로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떨리고 부담이 되지만 최대한 열심히 해서 친구 결혼식을 즐겁게 만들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신랑의 20년지기 친구이자 유튜브에서 리뷰왕 민키튜브로 활동하고 있는 민경재입니다. 반갑습니다. 두 사람의 결혼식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는데요. 떨리고 긴장되지만 최선을 다해서 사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들을 하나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친구가 이렇게 멋있는 사람인지 오늘 알았습니다. 이렇게 빠른 신랑 워킹은 처음 보네요.
이 사랑을 허락하신 분들의 마음을
예, 부모님께 인사. 예, 어머니 아버지, 예, 안아주세요. 다음은 축가가 있겠습니다.
나의 아픔은 잊어버려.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엄청난 공연이었습니다. 다음 순서는 저 민키의 이벤트 시간입니다. 간단하게 몸 풀고 들어가겠습니다. 댄스 신고식 음악 주세요. 난 누구랑 싸우는 줄 알았네. 어? 예, 여자의 마음을 잘 알아야지 가정이 평화롭더라고요. 얼마나 신부의 취향을 잘 파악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볼 건데요. 문제를 내서 맞추게 되면 한 문제당 3만 원의 여행 경비를 제가 지원해 드리겠습니다. 퀴즈는 총 10문제고요. 다 맞추시게 되면 30만 원의 신혼 경비를 획득하게 됩니다. 신부가 제일 좋아하는 음악 장르는 무엇일까요? 1번 발라드, 2번 힙합, 3번 트로트, 4번 댄스.
3번.
네, 3번 트로트 선택하셨는데요. 네, 정답은요? 1번 발라드입니다. 신부는 평소 감미로운 음악을 좋아합니다. 신부가 평소 제일 좋아하는 술은 무엇일까요? 자, 1번 소주, 2번 맥주, 3번 연태 고량주, 4번 맥걸리.
3번.
3번 연태 고량주. 네, 흔히 먹는 주종이 아닌데요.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
많이 들었습니다.
많이 드셨다. 네, 정답은요? 네, 연태 고량주 정답입니다. 네, 좋아하는 술을 잘 알고 있군요. 자, 신랑 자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신랑 자랑!
이상입니다.
잠시만요. 이거 분명히 더 많은 장점이 있을 겁니다. 자, 신랑 신부에게 여행 지원금을 드리도록 서로의 손을 맞잡고 잘 헤쳐나가리라 믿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상당히 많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사회를 보는데 일단 웨딩홀의 시스템이 컴퓨터가 아니었습니다. 컴퓨터가 아니고 그냥 DVD 기계였어요. 아, 요즘 같은 세월에 이렇게 시스템이 안 갖춰져 있는 웨딩홀은 정말 처음 본 것 같습니다. 이미지 파일, 뭐 동영상 파일, 음악 파일 아무것도 재생할 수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참. 파일 변환을 해가지고 어떻게든 나오게는 만들었습니다. 매끄럽게 진행이 되지 못해서 굉장히 불만족스러운 이벤트였습니다. 이벤트 하시는 분들은 행사 사고가 나지 않게 항상 미리미리 대비하셔야 됩니다. 저도 일찍 가서 이렇게 체크를 해봤지만 시스템 자체가 안 돼 있는 곳이라서 대안을 찾기가 굉장히 힘들었는데요. 준비해간 거를 쓸 수는 있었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시나 결혼식 사회를 처음 보시는 분이 있다고 하시면은 제가 꿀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결혼식장마다 그 식장에서 쓰는 식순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식장에 맞지 않는 구성은 사용을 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헛수고하지 마시고 미리 식순부터 받으신 다음에 그 식순을 토대로 사이에 넣을 건 넣고 뺄 건 빼고 이런 식으로 해갖고 멘트나 시나리오를 다시 써야 됩니다. 요즘 같은 경우에는 주례 없는 결혼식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사회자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만큼 부담이 되기도 하고요. 사회자가 말려들게 되면은 그 결혼식은 진짜 갑분싸입니다. 매끄럽게 넘어갈 수 있는 멘트들을 많이 연습하면은 결혼식 진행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저도 처음 해보는 퀴즈 이벤트였고요. 퀴즈 이벤트를 위해서 PPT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준비를 했었는데 상당히 반응이 좋았습니다. 자리 이탈하는 내빈들도 없이 굉장히 집중도가 높았습니다. 모든 사람이 신부에게 집중하고 신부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이렇게 마련을 해놓으니까 더욱 신부를 빛나게 해주는 순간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벤트 뭐 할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 유퀴즈 한번 진행해보는 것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만 행사비로 내 주머니가 털린다는 거, 요거는 좀 단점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보상을 마련해 가지고 진행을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친구 결혼식 사회 봐주기. 많이 긴장하고 예측하지 못했던 일들이 벌어져갖고 상당히 당황은 했지만 잘 마무리돼갖고 친구에게 좋은 선물을 해준 것 같아서 만족스럽네요. 네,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